안녕하세요. 원서를 소개하는 제니입니다. 제가 지난해 시월 말부터 전화 영어를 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제가 하고 있는 전화 영어가 가격도 저렴하고 괜찮아서 소개하려고 해요. 제가 서치한 바로는 전화 영어 중에서 가장 저렴한 것 같은데 혹시 더 저렴하고 괜찮은 전화 영어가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저렴한 전화 영어를 추천하는 이유는 그저 저렴해서가 아니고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는 함께 보실까요? 먼저 전화 영어는 특히 이런 분에게 권하고 싶어요. 일부러 기회를 만들지 않으면 평소에 영어로 말할 일이 없다. 지난 삼 일간 영어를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. 앞으로 삼 일 동안도 말할 일이 없을 것 같다. 해당되는 분들 꼭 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저는 처음 영어 공부를 시작한 이래로 영어로 말할 기회가 별로 없다 싶을 때마다 때때로 전화 영어를 했었어요. 이번에는 코 시국 이전에는 언어 교환하는 친구도 있었고 영어로 말할 일이 좀 있었는데 코시국을 겪으면서 말을 할 일이 없어지더라고요. 꽤 오래 안 한 것 같아요. 계속 안 하다가는 못하게 되겠다 싶어서 전화 영어를 시작했어요. 저렴한 전화 영어를 해야 하는 이유. 첫째, 차이가 없다. 물론 제 의견입니다. 영어 공부를 시작한 이후 지금까지 여러 회사의 전화 영어를 해봤는데요. 가격이 비싸든 아니든 선생님이나 수업의 질 면에서 차이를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선생님에게 기대하는 게 많지 않아서일 수도 있는데 전화 영어를 할 때 선생님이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 speaking 연습 파트너가 되어주는 게 주 역할이어서 매끄럽게 대화가 되도록 이끌어주고 리액션 잘 해주고 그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서 저의 소소한 팁을 하나 방출하면 저는 전화 영어 수업 전에 예습을 할 때나 후에 좀 더 연습하고 싶을 때는 음성 챗 지피티와 해요. 사실 챗 지피티가 질문을 하면 설명도 더 잘해주고 대화를 할 때 대화의 질도 훨씬 더 좋아요. 그러면 왜 전화 영어를 하느냐? 그냥 챗 지피티와 speaking 연습하면 되지. 저는 전화 영어를 해야 정해진 시간에 꼭꼭 하게 되지 그냥 매일 챗 지피티와 대화해야지 하면 꾸준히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저처럼 약간의 강제성이 필요한 분들 전화 영어 꼭 하시기를 추천합니다. 그리고 시간이 좀 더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한 시간씩 해보세요.
둘째, 더 꾸준히 하게 된다. 전화 영어를 하다 보면 하루에 십 분만 한다 하더라도 꼭 정해진 시간에 전화를 받아야 한다는 점이 생각보다 불편해요. 그리고 전화 영어를 하는 날이면 해야 할 숙제가 있는 것처럼 약간 마음에 부담이 있어요. 게다가 하기 나름이지만 보통은 하면서 실력이 쑥쑥 느는 느낌이 드는 게 아니라서 효과가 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몇 달 하다 보면 그만할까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데요. 거기에 가격마저 부담이 되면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더 든다는 거죠. 그런데 가격이 저렴하면 한 달에 치킨 한 마리 더 먹는 셈 치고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지난 육 개월 동안 해보고 추천하는 전화 영어는 오잉톡입니다. 광고 아니고 관계자와 아는 사이 전혀 아니고 백 퍼센트 내돈내산이에요. 편하게 얘기할게요. 제가 알기로는 전화 영어 중에서 여기가 가장 저렴한 것 같아요. 가격은 횟수와 시간에 따라 다른데 몇 가지 예만 소개할게요. 저는 처음에 주 오 회 십 분씩 했는데 같은 선생님은 좀 지루할 것 같아서 월수금하고 화목 선생님 다르게 했었어요. 그러다 십 분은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지금은 주 삼 회 이십 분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카톡으로 전화하고요. 수업은 원하는 수업을 얘기하면 거기에 맞춰서 선생님이 자료를 보내줘요. 수업이 끝나면 간단한 피드백과 수업을 녹음한 파일을 보내줍니다. 이 책은 제가 지난주에 소개한 유령을 쫓는 유령 사냥꾼들의 이야기인데요. 유령 사냥꾼들에게는 철칙이 있어요. 유령이 있는 집에 들어갈 때 문을 확 열고 바로 쑥 들어가야 한대요. 망설이면 용기가 사라져요. 바로 신청하고 시작하세요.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.
Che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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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. Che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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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 it out.